네, 안녕하세요. 자, 삼 주차 일 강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어, 리더십의 이론의 기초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론에 대한 얘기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졸려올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정신 바짝 차리고 우리 리더십 이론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리더십에 대한 첫 번째 이해 부분인데요. 과연 리더십의 개념은 뭘까요? 리더십. 어, 리더십의 연구는 이십 세기 초반부터 과학적으로 연기, 연구가 되기 시작했는데요. 뭐 조직행동 분야에서 중요한 연구 주제로 취급이 되어서 리더십에 대한 뭐 경영이나 조직 부분에서는 연구가 많이 있습니다. 근데 그 개념에 대한 수많은 정의와 다양한 이론들이 등장이 되면서 계속 시대적으로 많이 별, 이렇게 발전이 되어 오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리더십, 리더십이 뭐냐라고 많이 궁금하실 거예요. 자, 리더, 십. 이렇게 리더와 십이라는 이 두 단어의 합성어이기도 합니다. 리더가 가져야 될 어떤 능력이라는 것이 바로 리더십이라고도 하고요. 또 어떠한 책에서는 이렇게도 말합니다. 이 십이 배라는 의미를 좀 뜻하고 이 배를 끌고 가는 사람이 바로 리더다라는 이야기도 경영학 쪽에서 많이 하고 있습니다. 어떤 배를 끌고 갈 때는 어떤 모진 풍파, 파도도 있고요, 뭐 어떤 역경도 있고 있겠지만 올곧게 그 배를 잘 목적지까지 도착할 수 있게 끌고 가는 사람이 리더다라고 많이 표현을 하기도 하는데요. 그렇습니다. 일반적으로 리더십이란 한 집단 내에서 두 사람 이상이 상호작용을 하는 과정에서 나타나는 것이고요. 리더는 부하들이 열성적으로 목표 달성에 참여할 수 있도록 의도적으로 영향력, 영향력을 행사하려고 하는 과정을 일반적으로 리더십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리더십이라는 단어의 용어에 대해서 정말 많은 시대적으로 흐름 변화가 많았습니다. 어, 보통 우리가 리더십, 특정 상황 속에서 집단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리더와 추종자들이 간에 서로 상호작용 과정에서 리더가 추종자의 마음을 움직이고 동기화하는 그런 영향, 영향력 있는 행사 과정을 리더십이라는 이야기들이 많이 있는데요. 여러분들 사람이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고 머물게 하는 일이 굉장히 어렵잖아요. 이렇게 리더는요, 추종자에게, 부하 직원에게, 누군가에게 대상, 어떤 대상들의 그런 마음을 움직이게 하는 그러한 힘이, 영향력이 있는 사람이다 라고 보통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요, 리더는 만들어지는가 태어나는가 이 두 가지 의견들이 분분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리더는 태어나는 건가요? 아니면 만들어지는 건가요? 네, 리더는 만들어지는가? 태어나는가? 한번 리더십의 이론에서는 어떤 의견들이 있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통적인 리더십 이론에서는요, 영웅 이론에 따르면 리더는 선천적인 재능이나 운명에 의해서 태어나는 것이지 인위적으로